선글라스를 끼는 이유는 여름엔 선글라스 없으면 눈부시거든요. 그래서 선글라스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선글라스를 끼는 순간 여러분들 앞이 안 보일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아우, 얼굴이 안 보이죠? 얼굴 보여드릴게요. 얼굴 보이죠? 이번에는 Osmo Action 가지고 지금 찍고 있고, 밑에는 제가 쓰는 그냥 디에스엘알로 찍고 있는데요. 어, 여름 때 여러분들이 카메라 들고 나가서 막 브이로그를 찍든 여행 영상을 찍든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카메라를 가지고 나왔는데 뭐 구름이나 자연 이런 것들을 좀 잘 찍고 싶은데 그런 것들이 잘 안 찍힐 때가 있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바로 요겁니다. 자, 드디어 Osmo Action의 새로운 친구를 발견을 했습니다. 예전에 액세서리가 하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ND 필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알리에서 주문을 했고요. 드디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언제나 택배가 오면 되게 반가워요. 그죠? Ulanzi라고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오스모 포켓이나 Osmo Action에 들어가는 액세서리인데, 일단 필터 이전에 이렇게 케이지와 실리콘 케이스도 샀어요. 실리콘 케이스를 장착을 해봤는데 어, 핏이 딱 맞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무가 약간 먼지가 끼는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보호할 때 좋고요. 캡도 저렇게 달려 있습니다. 우선 실리콘 케이스에 장착을 했을 때 무게가 가볍고요. 목에다 걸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내가 찍고 싶을 때 그냥 떼서 찍고 흔들고 그러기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상당히 싸거든요. 그리고 Osmo Action의 케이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콜드슈가 위에하고 옆에가 달려 있고요. 하단에는 마운트를 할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각대라든가 카메라 위에다가 달아서 바로 쓸 수가 있어요. 조명도 달아서 쓰는데 마이크가 지원이 유에스비 C 타입이 아직은 안 되더라고요. 제가 Osmo Action에 있는 것도 해봤는데 음, 오스모 포켓에 있는 삼 점 오 파이 단자가 맞질 않아 가지고 Osmo Action의 마이크는 여전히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고
나중에 근데 액세서리가 나오게 되면은 저기다가 양쪽에다가 달아서 조명 달고 쓰면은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서 일단 주문을 해봤습니다.
불을 켜면 이렇게.
그리고 이제 필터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카메라 세팅 값이 셔터 스피드 육십에 지금 조리개는 일 점 팔이고요. 아이에스오는 지금 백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ND 필터라든가 이런 게 없으면 밖에서 어떻게 찍냐면 셔터 스피드를 올려볼게요.
지금 셔터 스피드를 올려봅시다. 자, 올리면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냐? 오. 자, 지금 삼천이백까지 올렸어요. 보통 조리개 값이 낮은 렌즈를 쓰는 경우에는 뒤에 이게 심도를 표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잘 나오려고 하면은 조리개 값이 좀 낮은 거 일 점 사라든가 뭐 일 점 팔 요 정도를 쓰는데, 지금 사실 개방을 뭐 에프 사, 뭐 오 점 육, 팔, 십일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사실 더 잘 나오긴 할 텐데, 그렇게 되면은 심도 표현이 날아가는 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럴 때는 셔터 스피드를 많이 올리거든요. 음. 근데 지금도 밝죠? 그래서 ND 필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써주는 게 좋은데, 모션 블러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슬로우 모션이라든가
Got so tired of waiting, got tired of the chase. I've been feeling like lately there's nothing in the way. Getting so impatient, need to get away now with you.
사람 눈에 선글라스를 끼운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선글라스를 끼는 이유는 햇빛이 밝아서, 지금 저는 햇빛을 마음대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햇빛이 오는 지점인데 선글라스를 제가 올리면 으아, 으, 으아, 이래서 ND 필터를 써야 된다. 아, 뭐 이런 느낌이죠. 음? 아시겠죠? 간단해요. 사실 ND 필터를 잘 쓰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화질에 대한 저하도 좀 있고, 그리고 저는 셔터 스피드를 내리거나 뭐 speed ramping, 그리고 뭐 촬영할 때 뭐 고속 촬영을 별로 하지 않는데, 일단 뭐 제 컨텐츠가 요새 브이로그를 안 하다 보니까 잘 안 하고 있어요. 근데 햇빛이 많이 쬐는 날에는 ND 필터를 쓰고 안 쓰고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에서 많이 보고 있는 speed ramping 같은 경우나 슬로우 모션 할 때 좀 더 부드럽게 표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ND 필터를 많이 써요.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 가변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필터를 하나만 사게 되면은 그 값을 팔에서 사백까지 쓸 수 있는 뭐 그런 필터들도 많이 있죠. 비싼 것도 있고요, 싼 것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게 ND 필터 육십사, 삼십이, 십육, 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써봤는데 날씨가 되게 밝아요. 밝았고 지금 중간중간 슬로우 모션을 제가 넣고 있는데, 지금 촬영 조건이 천팔십 full HD 이백사십 프레임으로 찍고 있는데요.
원래대로 하면은 슬로우 모션 찍을 때는 셔터 스피드가 지금 평균적으로 한 이백오십에서 사백 요렇게까지 올라가요. 근데 ND 필터를 끼니까 뭐 육십에서 팔십 정도로 놓고 제가 찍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speed ramping이나 슬로우 모션을 넣었을 때 상당히 부드럽게 처리가 돼요. 그러니까 모션 블러라고 딱딱 끊기느냐 부드럽게 되느냐 그 정도 개념만 아시면 뭐 충분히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Till I call, till I call, till I call you my own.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ND 필터 지금 팔, 지금 여기 오스모 액션은 아무것도 꼽아져 있지가 않은데 여기서 한번 제가 하나씩 꼽아 볼게요. 자, 요게 지금 음 요게 지금 팔이에요. 지금 ND 필터 팔, ND 필터 십육을 한번 꼽아 볼게요. 자, ND 필터 십육이고요. ND 필터 삼십이를 한번 또 꼽아보죠. 어. 자, 그리고 ND 필터 마지막 육십사를 한번 꼽아볼게요. 자, 봐서 잘 모르겠죠? <laughs> 아무래도 액션캠이다 보니까 ND 필터를 써도 여러분들이 별 차이를 못 느낄 거예요. 색깔을 좀 만져봤거든요. 이렇게 나와요. 모르겠죠? <laughs> 인물은 저렇고 이제 배경은 또 이런 느낌인데 또 모르겠죠? 그래서 실내로 한번 가봤어요. 자, ND 필터를 지금 팔로 한번 해보고 찍어볼게요. 자, 지금 보면은 팔. 자, 지금 팔을 해봤을 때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ND 필터 십육을 한번 꼽아볼게요. 자, 십육을 꼽았을 때 실내에서는 ND 필터를 쓰는 경우는 거의 뭐 자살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삼십이를 한번 꼽아볼게요. 자, 삼십이를 꼽았을 때는 자, 삼십이 꼽았고요. 그 다음에 육십사, 육십사 거의 뭐 깜깜한 수준이죠. 실내에서 보이니까 좀 차이가 있죠? 보통 실내에서 ND 필터는 조명 리뷰할 때 쓰기도 해요. cpl 필터. cpl 필터 같은 경우는 자, 지금 cpl 필터를 꼽았는데요. 지금 저 조명을 한번 보시면 제가 이걸 돌려볼게요. 우선 cpl 필터는 다른 말로는 편광 필터라고 합니다. 어, Circular Polarized Light라고 해서 씨피엘을 의미를 하는데, 요게 어, 하늘색이나 뭐 특정 색들을 좀 더 강조할 때, 아니면 뭐 창문, 뭐 수면, 뭐 반사, 물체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잡광들을 줄여주거나 해결해 주는데 상당히 용이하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풍경이나 여행 촬영할 때는 상당히 많이 쓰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원형 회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농도라든가 특정 색에 대한 조절을 할 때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근데 vignetting도 좀 있고 화질 저하가 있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질렀던 제품들을 이렇게 좀 써봤는데, 뭐 뭐랄까요, 좋은 영상을 만드는 거는 사실 뭐 장비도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센스라든가 뭐 어떻게 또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영상들은 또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ND 필터를 여름에는 어쨌든 쓰면 좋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선글라스를 왜 끼는지 뭐 이유가 딱히 어, 찾아보면 빛이 너무 셀 때 좀 가려주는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카메라를 갖고 있는 분들, 뭐 액션캠이나 스마트폰, 뭐 디에스엘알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으면 ND 필터나 뭐 cpl 필터 하나 정도는 준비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의 영상이 조금 더 달라질 수 있다는 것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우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